네, 스카이 카이의 말입니다. 자, 최근에 iOS 14로 업데이트가 됐죠? 제가 오늘은 이 iOS 14 이걸 사용하시면서 꼭 알아야 하는 꿀팁들 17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뒷면 탭이에요. 자, 뒷면 탭이 어떤 거냐? 이게 이제 iOS 14부터 업그레이드 된 기능인데, 자, 이런 식으로 아이폰 뒷면을 탁 하게 되면, 뭐 제어 센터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정말 꿀인데요, 이거는. 세 번을 탭하게 되면, 짠, 뭘까요? 맞습니다. QR 체크인요 요즘 너무 귀찮잖아요. 이런 식으로 두번 탭하면 제어 센터가 나오고 세번 탭하면 QR 코드 체크인으로 바로 갈수 있는 요 기능. 아주 신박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분들 소리 질러 야될 거예요. 우선 설정에 들어가시고요. 손쉬운 사용 그리고 터치. 여기서 쭉 내려보시면 뒷면 탭이라고 있는데 요거를 터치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중 탭했을 때 제어 센터, 그러니까 한 마디로 이렇게 제어 센터를 나오게끔 해놨고요. 삼중탭 같은 경우에는 단축어로 등록한 거예요. QR 체크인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세 번을 하면 바로 QR 체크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우선 이거 같은 경우에 단축어를 세팅해야 되는데 우선 단축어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여기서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동작 추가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사파리를 검색합니다. 여기 URL 열기가 있어요. URL 열기를 누르시고요. 여기서 이 QR 체크인하는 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되는데 이것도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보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을 누르고요. 단축어 이름 같은 경우에는 QR 체크인 이런 식으로 하고 완료를 누르면 끝입니다. 설정에 가셔서 어, 여기 보시죠? 새로 만든 QR 체크인 하고 느낌표가 나와 있어요. 선택만 해 주시면 끝입니다. 세번 하게 되면 QR 체크인으로 바로 가서 이젠 번거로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뒤에 세 번만 탭하면 끝이에요. 다음 두 번째 꿀팁은 스마트 스택입니다. 여게 바로 스마트 스택이라고 하는 건데 그냥 빈 곳을 꾹 누르고 있으면 왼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이 나오고요. 플러스 버튼 누르고 쭉 내려 보시면 스마트 스택이란 게 있어요. 작은 거, 중간 거, 굉장히 큰 거, 이런 식으로 뭐 세팅할 수 있는데, 자, 요 위젯을 한번 추가해 볼까요? 요 위젯은 굉장히 좋은 게, 자, 내가 원하는 뭐 이런 위젯이 있어요. 요거를 뭐 추가한다고 칩시다. 이 상태로 누른 다음에 스마트 스택에 겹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내가 원하는 것들 이렇게 쭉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마치 아이폰을 안드로이드 폰처럼 꾸밀 수 있는 그런 기능, 그런 위젯 기능이 된다는 거고, 그리고 얘가 똑똑한 게, 요 다양한 것들 중에서 자주 쓰는 걸 앞으로 이렇게 끌고 와서 자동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AI 기능이 꽤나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소리 인식인데요. 뭐, 초인종 소리, 뭐, 애기 울음 소리, 사이렌 소리, 뭐, 누가 문 두들기는 소리, 이런 것들 다 인식해서 아이폰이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자, 이것도 굉장히 신박한 기능인데, 설정에 가신 다음에 손쉬운 사용 여기서 쭉 내려보시면 소리 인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꺼져 있는데 이걸 키시고요. 아래쪽에 소리를 누르시고 원하는 것들, 뭐 화재경보나 아니면 동물 소리, 아니면 뭐 초인종 소리, 노크 소리, 아이 울음 소리 이런 것들 원하시는 걸 전부 키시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게 굉장히 인식률이 좋은데, 예를 들면 초인종 소리 한번 켜볼게요. 자, 바로 반응을 합니다. 초인종 소리로 인식되는 소리가 감지되었습니다. 아이 울음소리 같은 경우에도 짠. 보시다시피, 아이 울음소리, 감지되었다. 굉장히 인식률이 좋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 방에 아이폰을 넣고, 애플워치 사신 다음에, 어디 잠깐 뭐, 주방에 가서 요리를 하신다든지 할 때, 애기가 울면 바로 알려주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꿀팁이 될 수가 있어요. 다음 네 번째는 p i p 예요 안드로이드 폰은 아주 옛날부터 됐습니다. 한마디로, 동영상을 창처럼 띄워놓고 다른 일을 하는 거예요. 사파리로 동영상 같은 거보다 그냥 꺼버리면, 자동으로 피처인 피처, 요 기능이 실행되고, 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확대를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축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싹 밀어 넣게 되면 여기를 싹 숨습니다. 다 이런 식으로 다시 불러올 수도 있고요. 다시 이걸 누르면. 어, 전체 화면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알려드릴 건 번역이에요. 자 이제 아이폰에도 기본 어플로 번역이 생겼는데요. iOS 14로 업그레이드만 하면 이런 식으로 번역이라는 게 생깁니다. 아래 버튼을 누르고 얘기만 하면 돼요. 안녕, 내 이름은 MR. 너 이름은 뭐니? 위에는 한국어, 아래는 영어 이렇게도 할수 있고 가로로 돌리게 되면 화면이 좀더 커지게 되고요. 그리고 왼쪽 아래를 누르면 아주 직관적으로 볼수 있게끔 나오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재생도 가능해요. Hi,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그러니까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쓸 수가 있는데 먼저 한 가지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하냐? 우선 이 왼쪽이 한국어를 터치하신 다음에 쭉 한번 내려 보세요. 쭉 내려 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표시가 있죠? 이거를 원하시는 걸 다운로드 받아 놔야 오프라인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국어 받아 놨는데 뭐 프랑스, 이런 식으로 용량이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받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여섯 번째앱 보관함인데요. 이 갤럭시로 치면 이거죠. 이게 바로 앱 보관함이라는 건데 아이폰의 감성은 조금 다릅니다. 아이폰은 음. 자, 자동으로 애가 앱 보관함에 분류를 해줘요. 어플을 분류해 주는데, 오른쪽 끝으로. 넘기게 되면 바로 이렇게 앱 보관함이 나오고요. 이게 굉장히 똑똑한 게 뭐냐? 이 카테고리 중에서 내가 가장 많이 쓰는 것들을 맨 위쪽으로 뽑아줍니다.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Gmail 뭐 하나, 원큐 단축어, 그다음 자주 안 쓰는 거는 이런 식으로 따로 모아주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콘이 하나 있는 것들은 바로 켜져요. 그래서 예를 들면 쿠팡 누르면 바로 어플이 켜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검색을 누르시거나 아래로 당기면 검색할 수 있게 쭈르륵 뜨기 때문에 나는 찾기 어렵다 하실 때앱 보관함에서 검색을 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 굳이 앱 보관함이 아니더라도. 또 그냥 위에서 아래로 땡기면 이런 식으로 검색하는 게 나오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안드로이드처럼 새로 까는 어플들이 뭐홈 화면에 다난잡하게 어지럽혀지는 게 싫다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새로 깔린 항목은 앱 보관함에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설정도 있는데 우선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홈 화면 새로 다운로드된 앱 여기서 기본 세팅은 홈 화면에 추가인데요 앱 보관함에만 이걸 누르시면 이제 홈화면에 깔리진 않고 앱 보관함으로만 가게 됩니다 다음 일곱 번째는 도형 보정인데요 어, 메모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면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볼게요 동그라미 그리게 되면 좀더 반듯한 동그라미가 됐으면 좋겠고 어, 이런 식으로 뭐 삼각형을 그린다든지 사각형을 그릴 때도 조금 더 예뻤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냐 동그라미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고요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조금만 있으면 내가 그렸던 방향대로 아주 완벽한 도형을 그려줍니다 네모도 마찬가지예요 뭐별 같은 것도 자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완벽한 도형을 만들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린 다음에 손을 떼지 말고 한 1초 정도 있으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되고요. 이때 손을 떼면 끝이에요. 다음 여덟 번째는 공간 음향인데 이번에 iOS 14로 올라오면서 뭐 에어팟에 공간 음향 기능이 추가됐어요. 자이 공간 음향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도 iOS 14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어야 되고 에어팟도 업그레이드가 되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에어팟을 업그레이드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우선 와이파이에 아이폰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아이폰과 에어팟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에어팟을 유선 충전기에 연결해 놓으시면 자동으로 시간이 좀 지나면 한 시간 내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때부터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꿀팁 알려드렸고요. 다음 아홉 번째 는 이모티콘 검색인데요. 자 기존에 우리가 이모티콘을 쓸때이 이모티콘을 버튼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 쭉 찾아서 했었죠. 근데 이제는 이모티콘 검색이라는 게 생겨서요. 예를 들면 뭐 하트 가져 쓰는 하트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뭐 동물 그러면 동물들이 쭉 나오고요. 어, 음식 그냥 음식들이 쭉 나오고 이런 식으로 좀 간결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열 번째는 셀카 자우 반전인데 요건 사실 갤럭시에는 기본으로 탑재되었던 기능이에요. 이거를 왜 이제야 넣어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설정하는 법은 굉장히. 간입니다 우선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쭉 내리셔서 카메라 앱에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전면 카메라 좌우방향 유지 이게 꺼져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키게 되면 자 이제 셀카를 찍을 때짠 이렇게 찍고 나서 봐도 내가 찍었던 고그 모양으로 찍히는데 기존 설정으로 찍게 되면 짠자 이런 식으로 반대로 나옵니다 설정을 키면 이렇게 되고요 설정 끄면 이렇게 돼요 다음 11번째는 전화 상단바예요 전화가 오면 자 이런 식으로 상단에 전화가 왔다고 알려주고요 거절은 이렇게 위로 싹 올리게 되면 자, 이 왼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터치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자, 거절하는 소소한 꿀팁도 알려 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화가 올때 다른 것들 터치도 되고요. 뭐 하던 거 계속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불편함이 굉장히 많이 사라졌습니다. 에잇! 소리가 이렇게 하면은 뭐 진동이나 소리 같은 게 꺼져요. 자, 그럼고 열두 번째는 녹음 노이즈 캔슬링인데 이거는 아이폰에 있는 녹음 기능 쓰시는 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꿀팁이에요. 자, 지금 제가 빗소리를 켠 상태에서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 자, 지금 빗소리가 굉장히 심한 상태인데 제가 녹음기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방금 이렇게 녹음을 끝냈고요. 한번 들어보면 자, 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얼마나 잘 될지 한번 자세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듣게 되면 이 빗소리가 굉장히 잘 들리죠? 그런데 이제 여기 왼쪽에 점 3개를 누르시고요 녹음 편집을 들어가신 다음에 자 왼쪽 상단에 있는 이 마술봉 있죠? 마술봉을 터치하게 되면 짠 이렇게 마술봉이 활성화되고요 다시 한번 들어보면 자이 녹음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얼마나 잘 될지 한번 자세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빗소리가 굉장히 심한 상태인데, 제가 녹음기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이 녹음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얼마나 잘 될지 한번 자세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방금 들으셨다시피 꽤나 빗소리를 많이 잡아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막 진짜 노이즈 캔슬링처럼 완전히 다 사라지게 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꽤나 빗소리가 줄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다음 13번째는 퀵테이크인데요 이것도 카메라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 카메라를 켜신 다음에 셔터 버튼을 길게 누르고만 있으면 자동으로 동영상 촬영이 되고요 길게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끌어가면, 동영상이 계속 촬영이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누르시고 왼쪽으로 가면, 고속연사가 됩니다. 다음 14번째는, 홈 화면 페이지 숨기기예요 우리가 막 사실 어플들을 막 이래저래 막 어지르다 보면은, 홈 화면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필요 없는 것들을 지우가 굉장히 귀찮았는데, 이제는 홈 화면을 숨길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가 여기서 요홈 화면을 한번 숨겨보도록 할게요. 빈 공간을 길게 터치한 다음에, 하단에 요 점들 있죠? 점들을 누르면 홈 화면이 쭉 나오게 되고요. 나는 어, 이걸 지우고 싶어 했을 때 체크를 없애면 끝이에요. 완료를 누르게 되면 이젠 오른쪽에 있던 게 사라지고 앱 보관함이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시 나타나게 하는 건 이렇게 누른 다음에 체크만 하시면 짠 다시 나타나게 돼요. 자, 다음 15번째는 메세지 고정인데요. 우리가 보통 메시지를 할때 자주 주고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고정해 놓고 즐겨찾기처럼 쓸수 있는 건데, 이렇게 위에 보시다시피 고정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그냥 쭉 누른 다음에 고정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요. 오른쪽으로 쭉 끌게 되면 자동으로 고정이 됩니다 자 다음 16번째는 CD인데요 이제는 CD가 굉장히 컴팩트하게 바뀌었습니다 자 잠금 버튼을 길게 누르면 단 CD가 아주 조그맣게 나와요 뭐 그렇다고 얘 같은 경우에 뭐 이런 이런 데 터치를 할수 있다는 건 아니에요 터치하게 되면 바로 꺼집니다 자 CD가 아주 컴팩트하게 바뀌었다는 점 말씀드렸고요 다음 17번째는 마이크 카메라 사용 LED에요 만약에 아이폰이 해킹되어서 누가 내 목소리를 감청한다 이랬을 때도 우리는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알수 있게 바뀐 게 뭐냐면 자 예를 들면 우리가 마이크를 사용하게 되면 우측 상단에 주황색 색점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 주황색 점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를 지금 쓰고 있다라는 거 알려 주는 거고 제어 센터를 내리게 되면 지금 폰에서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자세히 알려 주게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카메라를 켜도 똑같아요. 카메라를 켜게 되면 이제 초록색 LED가 나오게 되고요. 이 초록색깔 같은 경우에는 나 지금 카메라가 작동 중이야라고 사용자한테 알려 주기 위한 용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카메라를 사용 중이야라고 얘가 알려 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iOS 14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기능들 업데이트 뿐만 아니라 보안에도 조금 더 강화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오늘 제가 iOS 14를 쓰면서 느꼈던 꼭 써야 하는 꿀팁 17가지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 조만간 또 다른 꿀팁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여기까지고요정 영상이 중요한 도움이 되셨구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를 저희가 보실 수 있으시면 바로 구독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기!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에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